자기가 주연할 거 아니잖아, 그치?
저런 사람은 누구를 만날까?
해운대 살아요?
넌 어디 사는데요?
서울 살아요.
뭐라는 거야?
내가 자고 있는 거 씨발.
조금만 조용히 하실게요. 양쪽 벽으로 다 붙으실게요.
나의 꿈은 배우다.
그렇게 하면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.
흉내 내지 말고.
그렇게 하면 가질 수 있을 거야.
자자자자자. 자기 목소리로.
이렇게 하면
에이씨.
괜찮다, 짱구야.
내 나이 29. 모두가 불안하긴 마찬가지였다.
김종국 씨는 연기를 왜 하는 겁니까?
약속을 했었어요. 괜찮은 어른이 되겠다고.
뭐 갑시다.
안녕하십니까. 109번 김정국입니다.
파이팅. 자고 갈래?
네.